안녕하세요. 준.이엔씨상호입니다. 예, 이 앞전에 겨울철에 그 눈 많이 왔을 때 1편 찍고 2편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거 제가 저번 때 그 저희 사무실 눈 많이 왔을 때 한번 찍고
이게 내리막이잖아.
2편 장비 위주로 한번 찍어 이번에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있는 장비들은
타이를
제가 장비를 저기까지는 제가 이제 장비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동생들이 이제 분가해 가지고 이렇게 잘 돼 가지고 이렇게 장비들을 많이 사가지고 이제 같이 운행하면서 있고, 저 앞에 쪽으로 있는 장비들이 제 장비들인데 오늘은 이제 명절 전이고 하니까 일도 없고 해서 이렇게 유압유도 좀 갈고 엔진오일도 좀 갈고 봄 되기 전에 다 갈려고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너무 얇고 얇은
여기 참고로 에어클리너랑 유압유 필터는 그린 중장비에서 지금 신청해 가지고 쓰고 있는데 괜찮으네요. 가격도 싸고 하브로라도 2개 지금 가려고 준비 중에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압유는 저희들은 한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봄 되면 한 번씩 계속해서 깨끗하게 갈아 가지고 쓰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게 저번 때 유튜브에도 나왔는데 올려놨었는데 이게 스키로다 덤핑 버켓이라고 요즘에는 이걸 많이 또 사용하고 있습니다. 25톤 같은 거 상차할 때는 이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조그마한 로다, 이게 토마스 85, 이게 463급인데 조금 463보다는 좀 더 크고 기동성도 좀 빠르고 좋더라고요. 저희들은 이렇게 타이어들을 다 이렇게 스키로다 타이어들 개조해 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감당이 안 되고 그러더라고요. 자동차 걸로 개조해 가지고 쓰고 있어요. 저번 이것도 나중에 한번 영상에 올릴 건데 이것도 한 10여 년 전에 제가 제작한 스키로다 그라플이거든요. 이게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도 좀 어마어마하게 물건을 많이 싣고 나와요. 석고 같은 것 밑에 이 철판을 떼버리면 또 지게발이 돼가지고 지게발 작업도 가능하고 겸업으로 쓰려고 이렇게 제작했습니다. 이 토마스 얘도 참 한 번씩 나가면 기동성이 좋아가지고 괜찮아요. 이게 이게 이제 스키로다는 여기 60ST, 저희들은 그렇게 막 영업을 많이 안 다니고 저희 일만 하기 때문에 뭐 기종은 좀 오래됐어도 얘가 또 커민스 엔진 4기통짜리가 들어가서 74마력인가 나와가지고 힘도 좋고, 이번에 또 펌프고 뭐고 올 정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이건 제가 좀 만들다가만 뭔 <laughs> 기계고, 발전기도 있고 70kW짜리 발전기예요. 이것도 너무 커가지고 현장에서 좀 쓰기가 그랬는데, 이것도 제가 그 저번 때 유튜브에 한번 올렸던 그 그라플이란다. 이게 폐기물 통, 옥상 같은 데나 지하에서 폐기물 올릴 때 크레인으로 드러내리는 통입니다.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게 한 번씩 나가면은 이거 뭐 통백 작업을 할 필요 없이 바로바로 스키로다로 실던지 미니 굴삭기로 실던지 하는 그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또 제가 이렇게 또 제작한 면삭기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 있는데 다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작한 거예요. 저기 안에 보면은 제가 제작한 이게 오가, 여기 보면 산 밑에 보면은 오가 크레인, 오가거든요. 오가. 이것도 두 개 있는데 그 가드레일 지주 보강할 때 쓰려고 만든 거예요. 아, 이제 점점 봄이 다가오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명절 건강해서 잘 보내십시오. 준.이엔씨 상호였습니다.